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튜브 에레디공입니다. 자, 오늘 할 것은, 포켓 리그 스토리, 네, 2, 네. 저번 1편이지, 1편이라고 하죠, 뭐. 지금 뭐야. 아, 지금 아까 안타까운데. 자, 이어서, 네, 월드리그를 도전해보고 있습니다. 상대는 FC 스페인이고, 과연 이길 수 있을지. 아, 나갔네, 일단. 뭐, 지금 20분 동안 잘 버텨주고 있고요. 오케이. 오케이, 일단 한 골이 중요해요. 리그전이기 때문에 이긴다는 게 의미가 중요하기 때문에 한 골만 내면 승점 3점이거든요. 나중에 물론 골 득시자까지 볼 수 있지만 일단 이기는 게 중요해요. 일단 이기는 게 제일 좋고 다득점이 그 다음을 좋아요. 그렇죠. 오케이. 와, 오늘 이 전술이 먹히네. 롱패스 전술. 상대의 공격을 역으로 해가지고 롱패스 전술. 역습 이거 상당히 좋네. 역습 한 번에 밀고 들어가는. 방심하지 말고. 오, 지금 카드 줘야지. 뭐 제가 심판이 아니기 때문에 뭐 약간 흥분할 때가 있어요. 받고, 아, 지금 카드 받기, 안 받네. <laughs> 죄송합니다. 자, 일단 조심해. 여기서 떨어뜨리면 안 돼. 공을 여기서 떨어뜨리면 일단 그걸 걷어내. 일단 시간 다 끝났어. 그렇지. 한 골, 두 골 냈기 때문에 뭐 여기서 추가골을 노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단 수비적으로 가고 일단 전에랑 똑같이 전반전에 똑같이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받고 일단 한 골을 일단 더 내보자. 여기서 안정적이게 일단 한 골 더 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충분히. 상대가 공격을 제대로 못하고 있어 지금. 충분히 좀 더 압박해도 될 것 같아. 좀 공격적으로 나와도. 오케이, 일단 이렇게 걷어내면서 시간을 버리게 되죠 상대가. 그렇죠. 열렸어요. 아, 딱 머리로 딱 들어왔으면 좋았는데. 받고, 그렇지. 아, 오케이. 3대0. 이러면 로테이션을 돌릴게요. 아프리카 돼지열병. <laughs> 갑자기 분위기가 싸해지죠. 자, <laughs> 게임을 이어서 해야겠죠? 네, 밖에, 네, 돼지 사육하시는 분들, 네, 상당히 걱정이 많을 것 같은데, 네. <laughs> 갑자기 와서 당황했어요, 저도. 오케이, 이 정도 로테이션 하면 될 것 같고, 자, 네, 안내 문자가 왔어도 저희는 계속해서, 네, 시작. 자, 프리킥.
받고, 아, 돈다지 선수가, 네, 뭔가 좀 뭐죠? 그 압박이 안 되네요. 네. 그 압박이 안 된다는 게 느껴지네. 그렇지, 4대0. 얘랑 나랑 지금 스페인이 801일걸요? 60 정도밖에 차이 안 나는데 4골이 넣었다는 건 확실히 대단합니다. 네. 시간 다 됐잖아요. 시간 다 됐. 그렇지. 아웃. 끝내야지. 그렇지. 4대0. 그렇습니다. 원정 가서 4대0 했다는 거는 확실히 잘한 거죠. 다른 팀 같은데 보면은 우리가 1위네. 오케이. 와, 지금 우리 역시 대단하네요. 저희 팀이. 자, 다음 경기 어느 팀과 또 붙게 될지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수들 좀 휴식하고 저번처럼 좋은 경기 그 상대 진영을 보고 네, 전술을 짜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제 피로도도 다 이제 덜어내고 이제 두 번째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오, 브라질 처음부터 보네요. 음? 이거 기분 탓인가 이거? 우리가 언제 이렇게 됐지? 기분 탓인가? 위에 요거 뭐지 요거? 요거 뭐야? 아, 이게 일본에서 만들어서 그런가? 아, 그렇구나. 아, 내가 그거 생각 못했네. 일본에서 만들었나? 제작자분이 일본 분이어가지고, 아, 이해하죠. 그럼 충분히. 그런 거라면, 네, 네, 네. 충분히, 네, 충분히. <laughs> 이해합니다. 네. 오케이. 이대로 가도 될 것 같아요. 상대 진영 못 봤는데. 한번 볼까? 상대 지금 포메이션 좀 특이한데? 아, 까비. 너 적극적으로 붙어줘야 돼. 오, 지금 위험해, 위험해. 뺏기면 안 돼. 그렇지. 골대 깎아지. 그렇지. 아, 압박을 탈압박했네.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중앙까지 가가지고 패스. 열렸다, 열렸다, 열렸다. 나이스. 1대0. 뭐, 세 개도 별것도 아니구먼. 아, 나 상대 진영 보러 왔지? 아, 뭐 하는지 까먹었어. 어, 뭐야? 진영은 뭐야? 아, 별거 없는 진영이야. 뭔가 좀 특이하다 싶었지만, 네. 그냥 특이하기만 한 진영이었네요. 진영 좀 특이하다 싶었지만, 네. 그래도 한 골 조심해야 안 돼. 한 골 먹히면 안 돼. 여기서 먹히면 분위기 뺏겨요. 아, 지금은 불필요한 옐로 카드죠.
여기서 한 골 먹히면 분위기를 뺏길 수가 있기 때문에 주의해야 합니다. 지금부터는 좀 수비 쪽에 치중하면서 공격에 나갈 때 추가골을 위해서 나갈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가운데 열렸어. 오, 뺏기면 안 돼. 오, 그래, 다행이다. 오, 위험했어. 공간 주면은 바로 슛 때릴 거기 때문에. 오, 이렇게 한 골 먹히면은 꼭 만화 같은 데서 보면은 우수수 꼭 먹히고 나중에는 꼭 영웅이 이기더라고요. 네. 이제 골 먹힐 타이밍인데 어떡하냐? 감독이 벌써부터 이렇게 절망적이면. 아, 봐봐. 오, 위험했어. 봐봐. 아, 이거 어떻게 생각하지? 연주 선수 일단 카드를 받았기 때문에 인기 선수로 바꿔주고요. 일단 이렇게 가볼게요. 중간에 문제가 생기면 다시 타임을 외칠게요. 지금도 카드 받겠다. 어우, 안 받았네. 내 꼭 받는다고 하면 안 받아. 꼭 심판이 안 좋은. 내 말 듣고 있는 건가 심판이. AI겠죠 심판이라 맞죠. 오, 지금 조심해. 오, 지금 열려있잖아. 열려있잖아. 아, 지금 페널티킥이다. 퇴장이다. 방금 전에 퇴장감이다. 인정한다. 아, 지금은 내 실책이 컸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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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일단 막았어. 오, 예, 예, 예. 오, 월드컵다. 오, 열렸어, 열렸어! 예! 와, 이거 당신의 희생을 잊지 않겠습니다. <laughs> 당신의 희생을 잊지 않겠습니다. 골키퍼가 완전히 실수했는데 바깥에 나와가지고 골키퍼가 한번 질책해야겠다. 일단 이기고 있기 때문에 우리 팀 한 명을 빼가지고 이렇게 넣는 게 중요할 것 같아. 눌러주고 철수 선수를 넣어줄게요. 자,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 그래도 저는 이렇게 한 골 냈다고 해서 수비 저의 실책입니다. 아, 이번 경기 지면은 제가 감독에서 사퇴하겠습니다. 진짜. 감독 영상 이거 먹고 감독에서 사퇴할게요. 진짜. 이번 경기 내 끝까지 붙어주기 바랍니다. 우리 팀 선수들. 오, 얘 진짜 사퇴할, 오, 얘 진짜 사퇴할 뻔했어. 나 저거 들어와서 사퇴했어. 오케이! 예!
<laughs> 옛날에 월드컵 때 이탈리아전에 그 동점골 낸 거랑 <laughs> 순간적으로 그런 느낌이 드네요. 오지 뺏기면 안 돼, 끝까지. 왜 휘슬 안 불어? 휘슬 안 불어. 그렇지! 휘슬 불어야지. <laughs> 심판 우리 편이야. 심판 우리 편이야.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와, 이렇게 간신히 이겼다. 와, 큰일 날 뻔했어. 여전히 1인데, 아, 득점 랭킹 내줬네. 근데 위험할 뻔했어, 이번에. 진짜 잘못했으면은 진짜 훅 가가지고, 아, 상점에서 뭐 좀 살까? 오케이, 하트 다 써가지고, 스태미나 반츠? 스태미나 팬츠가 원래, 아, 이게 일본에서 만들어서 그런 거구나. 아, 근데 이걸 지금까지 왜 생각 못했지? 근데 이거 번역해 주신 분 진짜 대단하다, 이거. 다 한글로 하나하나 선수 번역하셨을 거 아니야. 와, 진짜 고맙다, 진짜. 고맙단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 경기도 어떤 팀과 붙게 될지 궁금하네요. 다음 경기, 네, 이번 경기 좀 <laughs> 잼났는데 다음 편에 보겠습니다.